어, 안녕하십니까. 투엑스원 포순영 카돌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어, 케이 파이브고요. 신형입니다. 이분은 여기서 유리막 코팅을 하셨어요. 예, 데미지가 많았던 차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막 이쪽에 데미지가 이쪽 측면에 많았죠. 그래서 음, 다 잡아드리고 어, 네, 유리막 코팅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오셔서 하는 말이 유리막 잘했다고 말씀하시네요. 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딱 보시면 세차한 지 되게 오래되는데 어, 유리막 코팅을 하셨는데 비도 많이 왔잖아요. 봐, 보세요. 차가 되게 멀쩡해 보이죠? 예, 요런 새똥은 무시하시고요. 보십시오. 이게 세차를 지금 하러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어, 내용은 뭐냐면 이제 철분을 한번 빼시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를 하시러 오셨어요. 철분하고 타르. 근데 이거 어, 타르는 거의 묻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부 쪽에 원래 타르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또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예. 유리막 코팅을 해서 어, 비딩도 좋고 딱 보면 물마, 물 맞은 범위가 다르죠. 그리고 아, 여러분들도 그래서 유리막 코팅 위에서 한다는 거를 지금 눈으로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본넷을 왜 열어놨냐? 아, 운행을 하셨, 하셨잖아요. 전 바로 세차를 안 합니다. 한 일, 이 분, 삼, 사 분 뭐 열에 의해서 어, 좀 식혀가면서 어, 그 다음에 세차를 들어가요. 지금 열어놓은 좀 됐고요. 그래도 완전하게 엔진은 안 식는다는 건 알고 계셔야 돼요. 백 퍼센트 엔진 못 식힙니다. 대신에 최소한도로 열을 좀 식혀서 어, 그 다음에 세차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자, 브이아이피 이제 진행하겠습니다.